오른쪽으로 사이드, 비하인드, 사이드, 크로스 사이드, 투게더, 사이드, 백나브리 커버 1, 2, 3, 4, 5, 6, 7, 8세션2 왼쪽으로 사이드, 비하인드, 사이드, 크로스 사이드, 투게더, 4분의 1, 턴 포드 오른발 스텝, 2분의 1, 턴 1, 2, 3, 4, 5, 6, 7, 8 섹션 1, 2 연결합니다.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섹션 3, 오른발 포드 스텝 스코프 포드 스스코프 아웃, 아웃, 인, 인. in, in. 5, 6, 7, 8 w 션 t 에서 3까지 연결합니다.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섹션 4 사이드 터치 크랙 사이드 터치 크랙 원트레터턴 오른쪽으로 오른발 사이드 4분의 1 오른쪽으로 턴 투게더 사이드 투게더 1, 2, 3, 4 5, 6, 7, 8 섹션 1에서 4까지 연결합니다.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섹션 5 오른발 오른쪽으로 롱 스텝 사이드백 에잇 리커버 사이드, 비하인드, 왼쪽으로 4분의 1 턴, 터치 섹션 6 오른발 사이드, 백락, 리커버 사이드, 비하인드, 왼쪽으로 4분의 1 턴, 스커 섹션 5, 6 연결합니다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오른발 크로스랑 리커버 사이드랑 리커버 오른발 크로스 오른쪽으로 4분의 1턴 왼발 백 오른쪽으로 4분의 1턴 오른발 사이드 왼발 포드 1, 2, 3, 4, 5, 6 7 8 섹션 8. 락키트 오른쪽 포드랑 리커버 백나 리커버 재즈 박스 크로스 백 사이드 포드. 섹션 7에서 A까지 연결합니다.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섹션 5에서 8까지 연결합니다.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풀카운치입니다. 1, 2, 3, 4, 5, 6 7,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7 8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